안녕하세요, 농사달인안시준입니다. 오늘은 여기 앞에 보이시는 구형 포터 이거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는 일단 옛날에 나온 차예요. 엄청 뒤에 일단 슈퍼캡이고, 뒤에 적재하면은 이거 보강 철판 덧댔고 지금 그 다음에 이 차가 몇 년식 차인지 모르겠지만 되게 오래됐어요. 그래서 거의 폐차 직전 차인데, 이 차가 지금 여기 보면 여기도 녹슬었고 여기도 이렇게 다 녹슬고 여기는 좀 벌어진 데도 있고, 그리고 이 차는 그냥 소 실는 용 또는 이제 집단 나르는 용으로 쓰고 있고, 뭐 이동하는 차는 따로 있고, 문도 보세요. 문도 씨 안 올라가. 문도 이상합니다. 일단 사이드, 실내 사이드 뒤에 이렇게 수납 공간도 있고 이렇게 차는 똑같습니다. 이 차는 수동차, 클러치 있죠. 클러치 있고, 아야씨 머리야. 기어는 1, 2, 3, 4, 5단 R 돼 있고, 1단 2, 아이씨 왜 안돼? 뭐야. 어쨌든 안됩니다. 그리고 현대마크 핸들이 여기 너무 많이 만져가지고 닳았습니다. 핸들이. 야, 요거는 이제 우드 색깔 그걸로 해놨고, 뭐 차가 안에 뭐 많이 없습니다. 여기 뭐 보시면 불 하고 뭐 요 안에는 뭐 안경 수납장이었나, 어쨌든 안경은 없고요. 예, 그렇습니다. 이게 끝이에요. 이게 뭐 라이트, 아예 라이트래. 이거 뭐야, 이거 뭐라 하지, 이거 그 깜빡이 보여드릴게요 한번. 아니다, 안 할래. 일단 깜빡이 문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문. 그리고 뭐 옆문에는 요거밖에 없고, 에어컨, 이게 안개등, 이게 RPM 고정, 이게 RPM 고정이고, 여기 밑에 보이신 게 클러치,
차량 무선인식 장치의 전원 연결 상태를 점검하여 주십시오.
브레이크, 엑셀, 이거 여기 뭐 AC 버튼하고 에어컨 뭐 각종 그런 거고, 이거는 이제 라디오 센서, 라디오하고, 그 다음에 이 차가 보면 대박인 게 그게 있어요.
기기가 정상적으로 인증되었습니다.
그게 있단다. 그 뭐야, 여기에 라디오가 들어가 있는데 라디오가 안 꺼져요. 자동으로 켜져요, 무조건. 시계도 안 맞고. 이거는 이제 비상등. 이거 말고는 뭐 이 차는 딱히 설명할 게 없네요. 이 차 뭐 되게 여기 컵홀더처럼 생기지 않았네요. 컵홀더. 여기 컵홀더도 있는데, 예, 컵홀더까지 있습니다. 이게 이렇게 끝이고, 실내가 딱히 뭐가 많이 없어가지고 실내는 보여드릴 게 없네요. 그 다음에 이제 타이어가 많이 닳았습니다. 타이어가 많이 닳았고, 판스프링이 5장 들어있고, 이 차는 이렇게 생각하고, 여기 현대라고 써있는데 분명히 H가 있어야 되는데 H가 사라졌고 I로 돼 있습니다. 지금 최대 적재량 1톤, 1톤 차, 1톤 포터. 요거 이게 원래 연문 그거 개방되지 말라고 이거 그거 하는 건데 이게 어디 맞았는지 부서졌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뭐 발판 밟고 올라가는 거, 밟고 올라가는 거랑, 요거는 이제 그거 소가 안 올라오려 하면 이거 어쨌든 윈치 300 레벨? 어쨌든 그거겠죠. 300 레벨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무슨 선, 아, 요선이고, 요 뒤에가 이제 그 보강 철판인데, 안돼. 이 보강 철판이 좋으면서도 안 좋은 게 있어요. 좋은 거는 안 미끄러져요, 잘. 안 좋은 거는 이제 잘 안 닦여요, 이게. 아야야야.
그리고 이게 앞에 라이트 하고 또 이게 라이트가 있는데 이제 후방 후미등 하고 라이트 보시면 깨졌어요. 깨졌어. 경고는 있고 여기도 이렇게 다 깨졌고, 그래서 거의 폐차 직전 차입니다. 뒤에는 뭐 타이어 두 개고 앞에는 타이어 한 개고, 앞에 타이어는 이제 이게 앞에 타이어는 그래도 갈아가지고 여기 좀 괜찮고, 앞에 타이어는 요 마개, 이 마개도 한 개 두 개밖에 없고 지금 세 개는 어디 갔는지 모르겠네요. 하... 차 안에 먼지 보십시오. 먼지. 우와, 먼지 봐라, 먼지. 대박입니다. 대박이야 그냥. 이 차가 그냥 조만간 폐차될 차라 가지고. 이 차는 그리고 요거 이게 솥을 싣고 가면 옆에 달아야 되는 건데 여기에 다는데 요거 때문에 아마 이게 녹슨 것 같지 않나 싶고, 그냥 조수석을 보면 조수석이 제일 멀쩡해요. 문은 앞에 이게 뭐라지, 다지방이라 하나 뭐라지 이걸, 어쨌든 요거랑 올라가서 좀 보여드릴게요. 뒤에는 요렇게 아까 보여드렸는데 이렇게 돼 있고요. 이게 뭐지, 이게 헤드 꺾는 건가? 아니 이 차가 헤드 꺾이나? 그걸 모르겠네요. 아까 보자. 이건 사이드, 일반 사이드. 우리 요거 기어 아까 요거 뭐지? 아, 이게 옛날에 그 여기 뭐 하나 붙어 있었는데요. 저기 하얀 색깔 있는 거 말고 여기 붙어 있었는데 지금 이 붙어 있으면 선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안 붙어 있어가지고 선이 없습니다. 그리고 이 차는 축산 실내 출입 차량입니다. 여기 문도 여기 그것도 있어요. 거울. 야, 거울도 있고. 참, 이 차가 백미러, 아니 룸미러. 백미러는 여기 문에 안 달려있고, 어디라 해야 돼, 여기 차 top이라 해야 되나? 헤드 되어 있습니다. 아, 맞다. 그리고 이 문 잠그는 겁니다. 이게 바로 문 잠그는 거 끝입니다. 이게 대박입니다. 요거는 뭐 그 무슨 거울이라 했지 이게. 어쨌든 그 거울이고요. 와, 이거 와이퍼 보세요. 와이퍼. 와이퍼. 와, 대박이다. 정말. 이거 와이퍼. 아니 와이퍼래. 안테나. 야, 안테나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감사합니다. 오늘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수고하세요. 농담.